한희민, 이강철, 김병현, 정대현, 박종훈. 내노라 하는 국내 잠수함 투수의 계보에 특이한 투구폼의 신인이 명함을 내밀었습니다. 키움의 열아홉 살 노운현. 직구 최고 구속은 백이십 킬로미터 남짓으로 케이비오 리그에서 가장 느린 수준이지만 독특한 투구폼에 타자들이 쩔쩔맵니다. 시범경기 다섯 경기에서 팔 이닝 일 실점, 느린 공으로도 삼진을 여덟 개나 잡았습니다. 상대 타자는 물론 같은 편 포수도 혀를 내두를 정도입니다.
처음에는 저도 구속에 대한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았는데 단점보단 장점을 더 그냥 극대화시키는 게 더 좋지 않은 방법일까 싶어서
타자의 타이밍을 뺏는 무기는 다양합니다. 투구 직전 멈춤 동작에 기존 언더핸드 투수들과는 다른 팔스윙, 던질 때마다 팔각도를 자유자재로 바꿔 릴리스 포인트가 최대 이십 센티미터 차이날 정도입니다.
티가 나면 차라리 그냥 모든 위치에서 다 던질 수 있게 만들자라고 생각해서 부상에 막 위험이 있다고 생각하시는데 전혀 그런 건 없고요. 제 맞는 투구폼을 찾다 보니까
비결은 엄청난 노력입니다. 구속의 단점을 극복하기 위해 한 구종도 여러 유형으로 변형 구사합니다.
제가 손재주를 쓰는 걸 굉장히 좋아해서 연구하고 연습했던 것 같습니다. 똑같은 직구라 해도 손가락만 잘 이용하면 한 구종만 있는 게 아니라 좀 많이 바꿔가면서 두세 개, 네 개까지 섞어가면서 쓰다 보니까
독특한 매력에 실력까지 갖춘 특수 잠수함, 노운현의 도전이 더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빠른 구속과 오버로 좀 다 그런 추세이기도 하고 저만의 장점으로 저라는 사람이 이 부류에서는 가장 잘한다라는 선수로 불리고 싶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명노입니다.